I was done growing up, had enough of chasing
안녕하세요, 빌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가족 모임이 있어서 화장하는 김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저번에 제가 팔레트 추천해드렸던 영상에서 페리페라 봄바람 어떻게 활용하는지 궁금하다고 댓글을 주셔서 그 팔레트를 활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지베르니 파운데이션을 쓸 거예요. 밀착력이 되게 좋은 파운데이션이라서 피부 얇은 사람들이 파데 너무 두껍게 바르면 낯짝이 두꺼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 파데는 엄청 가볍게 발려서 피부 표현 두껍게 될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파데예요. 쿠팡에서 충동 구매했던 파타이 컨실러인데 좁은 부위 커버하는 데에는 좀 많이 꾸덕한 컨실러가 확실히 커버가 잘 되어서 면봉에다가 살짝 묻힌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 얹어주면 자연스럽게 커버가 돼요. 언더 컨실러는 타르트 쉐이프 테이프 컨실러. 제 피부색보단 살짝 어두운데 언더 커버할 때는 자기 피부색보다 살짝 어두운 색으로 커버하는 게 좀 커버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컨실러는 인스타그램에서 리뷰를 했던 제품인데 이게 세포라 연말결산 그 포스팅 제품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인기 있었던 제품들 리뷰하는 컨텐츠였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 컨실러라고 하더라고요. 직접 써보니까 왜 많이 팔렸는지 알겠는? 이름 그대로 테이프처럼 되게 착 밀착이 잘 되는 그런 컨실러예요. 눈 밑에가 피부 얇다 보니까 너무 두껍게 바르면 뭉친다거나 뜬다거나 할 수 있는데 이 컨실러는 워낙 밀착력이 좋아서 눈 아래에도 쓰기 괜찮더라고요. 커버력도 되게 좋은 편이라서 괜히 인기 제품이 아니구나 싶었어요. 블랙로즈 Up and Down 트리플 컨투어링. 제가 힙팬 보일 때까지 지금 쓰고 있지만 딱히 이게 엄청 인생템이라서 쓰는 건 아니고요. <laughs> 쉐딩은 크게 가리지 않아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쓰거든요. 딱 무난무난한 그 정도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콧대도 적당히만 해줄게요. 원래 뭐 찍을 때는 더 과하게 하는 편인데 오늘은 외출해야 되니까 더 하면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요. 콧대 쉐딩할 때 포인트는 이 가운데에 한번 이렇게 선을 탁 그어주는 거? 콧대가 아래로 처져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주면은 콧대가 올라가 보이는 그런 착시를 약간이나마 줄 수 있어서 브로우는 브이디엘 아이파인 아이브로우인데 컬러는 라이트 브라운이고요. 이거 제가 저번에 한번 써봤는데 진짜 라이트한 브라운 컬러라서 염색모가 쓰기 괜찮더라고요. 길이감은 눈 끝부분에서 사선으로 올려서 여기까지만. 파우더! 오늘도 로라 메르시에 파우더를 쓸게요. 이 파우더 영상 보고 구매하신 분들 좀 계신데 다들 만족한다고 하셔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 때문에 사셨는데 마음에 안 드시면은 죄송스러우니까.
호불호가 크게 안 갈릴 만한 그런 파우더라서 진짜 자신 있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제품인 것 같고요. 얼굴만 동동 뜨게 톤업이 되는 게 아니고 엄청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기 때문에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한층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파우더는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찢어질 것처럼 건조한 제품들이 있는데 건조함이 진짜 거의 안 느껴지는 제법 촉촉한 제품이라서 저는 큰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한번 쓸어준 다음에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코 주변 이런 데는 한 번 더 터치를 해주거든요. 모공이라던가 요철 이런 게 좀 효과적으로 가려져서 특히 여름에는 필수적으로 파우더 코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팔레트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핑크 컬러를 베이스로 깔겠습니다. 이게 팔레트에서 보면은 명도도 되게 낮아 보이는데 피부에 얹으면 생각보다 핑크빛 많이 섞인 듯한 그런 컬러로 발색이 올라오더라고요. 앞부분은 살짝 더 넓게 얹어서 코 쉐딩했던 부분이랑 좀 연결되게 다른 요소들과 연결감을 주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두 번째로는 이 네 번째 아이섀도우를 사용을 할 거예요. 방금 사용했던 것보다 조금 더 분홍빛이 도는 색상이라서 나는 채도 진짜 많이 탄다 하는 분들은 여기서부터는 조금 주의해서 사용하실 필요가 있어요. 세 번 정도 얹었을 때 그때부터는 분홍빛이 제법 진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딱 이 정도까지만 얹어줄게요. 지금 과해지기 일보 직전이라서 더 이상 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조금 작고 납작한 브러쉬로 진한 컬러 삼분의 이 지점까지만 연결을 해줄게요.
All these strange you give it up. What's your name? Is it love? Just a phase? No, I keep
깨끗한 블렌딩 브러쉬로 항상 블렌딩을 좀 신경 써서 해주면 뭉침 현상을 방지를 할 수가 있겠죠? 뷰러질을 할 건데요. 저는 낙타 속눈썹이라서 라이타로 뷰러를 달궈요. 라이타를 사용해서
imagination. And you should have done about where you've
아, 오늘따라 잘 안 집히네.
been, who you're with, yeah, okay then.
뮤드 마스카라를 쓸 거예요. 뮤드 인스파이어 롱래쉬 컬링 마스카라 이 호 브라운인데요. 뮤드의 마스카라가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다른 제품 그게 훨씬 마음에 들어요. 꾸덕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바를 때도 조금 두껍게 발리는 듯한, 물론 이 제품도 컬링 유지력은 진짜 대단합니다. 짱짱하게 유지가 잘 되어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아이라인은 더페이스샵 잉크프루프 오토라이너 점막만 채워줄게요. 이 라이너가 되게 저렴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렇게 점막 채우는 용도로 쓰기 딱 좋은, 브라운은 컬러도 자연스러워서 데일리 라이너로 쓰기 괜찮은. 아이라인까지 그렸으니까 아이섀도우로 펄감만 좀 더 올려주려고 하거든요. 두 번째 컬러를 쓴 다음에 눈 전체적으로 얹어서 펄땡이가 너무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또 영롱하긴 영롱해서 마무리 단계에 이걸 전체적으로 올려주면은 살짝 탁한가 싶었던 느낌도 많이 중화가 되어서 좋더라고요. 애교살은 처음에 썼던 아이브로우 펜슬 있잖아요. 그거를 꺼내서 가식적인 미소를 지은 다음에 살살살 애교살 그릴 때 주의할 점은 뒷부분까지도 연결되는 느낌을 줘야지 좀 처져 보일 수도 있어서 터치를 꼼꼼하게 잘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섀도우가 아쉬운 점은 애교살 하이라이트용 컬러가 따로 없다는 거? 이 팔레트 쓸 때는 하이라이트용 컬러를 따로 써야 되는데 오늘은 이 언리시아 글리터 스틱을 쓰겠습니다. 펄땡이가 커가지고 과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손에 힘을 최대한 빼고 살살 터치를 해서 연하게 얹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치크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발라보려고요. 키디시 블렌딩 제품인데 베이스로 이거를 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컬러는 지나치게 흰빛이 많이 돌아서 도대체 이 컬러를 누가 쓰라고 만든 거냐, 내가 웬만큼 피부 하얀 사람 아니면 이거 절대 못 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는 사실 그닥 좋아하진 않았었는데 다른 컬러랑 섞어 바르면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그 중에 좀 너무 딥하거나 더운 컬러들이, 그래서 단독으로 쓰긴 애매한 컬러들이 있는데 그거랑 이걸 섞어서 바르면 그게 중화가 되면서 봄 라이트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래서 요즘 이걸 또 많이 쓰게 됐거든요. 저는 오늘은 이 컬러랑 같이 쓸 거고 이게 단독으로 써도 괜찮은데 탁기에 예민한 사람은 나한테 조금 탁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홍조 있는 사람들이 쓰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붉은기가 좀 도드라질 수도 있어서 이 붉은기를 좀 중화해주면 훨씬 좋은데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요거! 어떤 블러셔든 살짝 더 뽀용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니까 봄 라이트가 하나쯤 갖고 있으면 활용도가 되게 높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개를 섞으면 되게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발색이 올라오는데 이게 봄바람 이 팔레트 컬러들이랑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오늘 이 블러셔를 한번 골라본 거고요. 립도 핑크한 컬러를 골라봤어요. 네케르 컬러 스웨이드 립 라커 블러 로즈라는 컬러인데요. 좀 탁한가 싶은 컬러인데 얇게 얇게 펴바르면 탁기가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거든요. 봄 라이터 쓰기에 나쁘지 않아요. 여리여리한 핑크인데 어쨌든 컬러 자체는 탁기가 살짝 있기 때문에 탁기 타는 분들은 좀 조심해서 쓸 필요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더 진하게도 연출을 할 수가 있긴 한데 오늘 메이크업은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서 아주 얇게 펴발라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페리페라 팔레트를 활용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해봤는데요. 봄 라이트는 팔레트를 사면은 잘 안 쓸 것 같은 컬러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 팔레트 쇼핑하기가 특히 힘든데 페리페라 봄바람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 제품이라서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